안녕하세요. 리포터 호종입니다. 초여름을 지나고 있는 지금 세상이 온통 초록초록해지는 것 같은데요. 제 머리도 초록색으로 물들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하이퍼랩스라고 하는데요. 하이퍼랩스는 영상을 빠르게 감는 타임랩스라고 불리는 영상입니다. 타임랩스로 연수구의 모습들을 담아봤습니다. 보시죠. 아름다운 연수의 모습들 잘 보셨나요? 다음에는 이런 모습들을 영상이 아닌 실물로 볼 수 있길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연수구 리포터 호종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